민수기 29장. 일곱째 달에는 그달 첫째 날에 너희가 거룩한 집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그날은 너희를 위해 나팔들을 불 날이니라. 너희는 어린 수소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어린 양 7마리를 취하여 향기로운 냄새로 주께 번제헌물을 드릴 것이며, 또 밀가루에 기름을 섞은 것을 그것들의 음식 헌물로 취하되 수소 한 마리에는 10분의 3 에바를 드리고 숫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 에바를 드리며 어린 양 7마리에는 어린 양마다 10분의 1 에바를 드릴 것이요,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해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죄 헌물로 드리되 그달의 번제 헌물과 그것의 음식 헌물과 날마다 드리는 번제 헌물과 그것의 음식 헌물과 그것들의 음료 헌물 외에 드리고 그것들의 관례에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불로 예비하는 희생물로 주께 드릴 것이니라. 이 일곱째 달 10일에는 너희가 거룩한 집회로 모여서 너희 혼을 괴롭게 하고 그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지니라. 오직 너희는 어린 수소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양 7마리를 드리되 너희를 위하여 흠없는 것으로 취해 향기로운 냄새로 주께 번제헌물을 드릴 것이며, 또 밀가루에 기름을 섞은 것을 그것들의 음식 헌물로 취하되 수소 한 마리에는 10분의 3 에바를 드리고 숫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 에바를 드리며 어린 양 7마리에는 어린 양마다 10분의 1 에바를 드릴 것이요, 속죄의 죄 헌물과 항상 드리는 번제 헌물과 그것의 음식 헌물과 그것들의 음료 헌물 외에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죄 헌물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15일에는 너희가 거룩한 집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며 이레 동안 주를 위하여 명절을 지킬 것이니라. 너희는 번제 헌물 곧 불로 예비하여 주께 향기로운 냄새를 내는 희생물을 드리되 어린 수소 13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된 어린 양 14마리를 너희를 위하여 흠없는 것으로 취할 것이며, 또 밀가루에 기름을 섞은 것을 그것들이 음식 헌물로 취하되 수소 13마리에는 수소마다 10분의 3 에바를 드리고 숫양 2마리에는 숫양마다 10분의 2 에바를 드리며 어린 양 14마리에는 어린 양마다 10분의 1 에바를 드릴 것이요, 또 항상 드리는 번제 헌물과 그것의 음식 헌물과 음료 헌물 외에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죄 헌물로 드릴 것이니라. 둘째 날에는 너희가 어린 수소 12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점 없는 어린 양 14마리를 드리되 그 수소들과 숫양들과 어린 양들을 위한 그것들의 음식 헌물과 음료 헌물은 그것들의 수에 따라 관례대로 할 것이며, 또 항상 드리는 번제 헌물과 그것의 음식 헌물과 그것들의 음료 헌물 외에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죄 헌물로 드릴 것이니라. 셋째 날에는 수소 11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어린 양 14마리를 드리되 그 수소들과 숫양들과 어린 양들을 위한 그것들의 음식 헌물과 음료 헌물은 그것들의 수에 따라 관례대로 할 것이며 또 항상 드리는 번제 헌물과 그것의 음식 헌물과 음료 헌물 외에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죄 헌물로 드릴 것이니라. 넷째 날에는 수소 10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어린 양 14마리를 드리되 그 수소들과 숫양들과 어린 양들을 위한 그것들의 음식 헌물과 음료 헌물은 그것들의 수에 따라 관례대로 할 것이며 또 항상 드리는 번제 헌물과 그것의 음식 헌물과 음료 헌물 외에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죄 헌물로 드릴 것이니라. 다섯째 날에는 수소 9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점없는 어린 양 14마리를 드리되 그 수소들과 숫양들과 어린 양들을 위한 그것들의 음식 헌물과 음료 헌물은 그것들의 수에 따라 관례대로 할 것이며 또 항상 드리는 번제 헌물과 그것의 음식 헌물과 음료 헌물 외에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죄 헌물로 드릴 것이니라. 여섯째 날에는 수소 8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어린 양 14마리를 드리되 그 수소들과 숫양들과 어린 양들을 위한 그것들의 음식 헌물과 음료 헌물은 그것들의 수에 따라 관례대로 할 것이며 또 항상 드리는 번제 헌물과 그것의 음식 헌물과 음료 헌물 외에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죄 헌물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날에는 수소 7마리와 숫양 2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어린 양 14마리를 드리되 그 수소들과 숫양들과 어린 양들을 위한 그것들의 음식 헌물과 음료 헌물은 그것들의 수에 따라 관례대로 할 것이며 또 항상 드리는 번제 헌물과 그것의 음식 헌물과 음료 헌물 외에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죄 헌물로 드릴 것이니라. 여덟째 날에는 너희가 엄숙한 집회로 모일 것이요 그날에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오직 너희는 번제 헌물 곧 불로 예비하여 주께 향기로운 냄새를 내는 희생물을 드리되 수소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어린 양 7마리를 드리고 그 수소와 숫양과 어린 양들을 위한 그것들의 음식 헌물과 음료 헌물은 그것들의 수에 따라 관례대로 할 것이며 또 항상 드리는 번제 헌물과 그것의 음식 헌물과 음료 헌물 외에 염소 새끼 한 마리를 죄 헌물로 드릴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의 서원 헌물이나 자원 헌물 외에 너희의 정한 명절들에 주를 위해 너희의 번제 헌물, 음식 헌물, 음료 헌물, 화평 헌물로 이것들을 행할지니라. 모세가 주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에 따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니라.